안녕하십니까. YBC 뉴스입니다. 구로 콜센터에 이어 수도권에서 또 코로나십구 집단 감염 사례가 발생해 방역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경기 성남 은혜의 강 교회에서 하루 새 신도 마흔 명의 추가 확진자가 발생해 이 교회 관련 확진자가 모두 마흔여섯 명으로 늘었습니다. 이에 은수미 성남시장은 긴급 브리핑을 열었습니다. 경기 성남 은혜의 강 교회에서 신도 등 마흔 명이 코로나십구 추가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성남시는 십육 일 오전 일곱 시 기준으로 성남시민 서른네 명 등 마흔 명이 코로나십구 검사 결과 추가 확진됐다고 밝혔습니다.
성남 시민 여러분, 안타깝게도 삼월 십육일 오전 일곱 시 현재 수정구 양지동 소재 은혜의 강 교회에서 성남시 거주자 서른네 명을 포함해 총 확진자 마흔 명이 추가 발생했음을 알립니다.
시는 현재까지 전수조사 대상은 백삼십오 명이고 이 가운데 백육 명에 대한 조사를 마쳤으며 추가 확진자 마흔 명, 재검사 여덟 명, 음성 쉰여덟 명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로써 은혜의 강 교회 관련 확진자는 지난 구 일 여섯 명에 이어 총 마흔여섯 명으로 늘었습니다. 앞서 은혜의 강 교회 목사 부부와 신도 등 여섯 명이 지난 구 일에서 십오 일 차례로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확진자들은 지난 팔 일 함께 예배를 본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현재 교회 시설은 폐쇄 조치됐고 교회와 주변 일대, 양지동과 은행동 전역에 대한 추가 방역 소독을 마친 상태입니다. 은수미 시장은 관할 보건소에 대책본부를 만들고 성남시 합동특별역학조사반을 운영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한국독립교회 선교단체 연합회의 지원을 요청, 은혜의 강 관계자와 신도와 관련해 일 대일 모니터링팀을 구성할 방침입니다.
수정구 보건소의 상황 총괄반 등 육 팀 스물여덟 명을 구성해 대책, 대책본부를 만들고 경기도 역학조사관과 성남시 합동 특별역학조사반을 꾸릴 예정입니다.
은 시장은 오늘 종교단체 지도자 간담회를 열어 집합 예배 자제 등을 요청할 계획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서울 구로구 신도림동 콜센터에 이어 수도권에서는 코로나십구 집단 감염으로 성남시가 두 번째 많은 규모인데요. 시는 지역 내 모든 종교기관, 단체에서의 예배 등 집단 집회 금지를 다시 한번 강력히 요청했습니다. 공동체 안전을 위해 불가피한 조치인 만큼 성남시 종교 지도자의 적극적인 협조가 필요해 보입니다. 지금까지 YBC 뉴스 김은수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지금 평택의 새로운 시대가 열립니다. 문화로 하나되며 평화로 하나되며 대한민국에서 가장 빠르게 도약하는 도시 평택. 혁신적인 일자리와 자연 속 휴식이 공존하는 도시. 행복한 도시. 건강한 도시. 평택이 희망찬 미래를 열어갑니다.
지갑 출혈, 지폐 골절, 존심 상해, 차가운 플라스틱에 분홍빛 벚꽃의 영롱함이 더해져 항시 육 퍼센트 추가 지급, 특별기간에는 십 퍼센트, 소득공제 무려 삼십 퍼센트 혜택.
지금 바로 신청하세요.
본화폐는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지방자치단체가 발행하고 해당 지자체 행정구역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대환화폐입니다. 유사카드에 주의하세요.